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토요일 잘 보내셨습니까? 토요일 오후 7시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요, 요즘 대형주는 계속 잘 올라가고 있는데 반대로 소형주는 계속 하락을 하고 있고, 이제 소형주 투자하신 분 입장에서는 마이너스 20%, 30%, 40%, 50% 이상 지금 손실을 내고 있는 경우도 이제 있으리라 봅니다. 그래서 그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우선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이렇게 하락을 한다는 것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고, 먼 미래를 봤을 때 이제 나중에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소형주를 올인을 해가지고 지금 마음고생 하시는 분 같은 경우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좀 없는 것 같은데, 이제 계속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시던가 올인을 했을지라도 계속 현금이 들어오시는 분, 매달 월급을 계속 받으시는 분 입장에서는 이제 기회가 될 수 있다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소형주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중형주가 될 수 있을 거고, 중형주가 대형주가 될 수 있겠죠. 물론 그렇지 않은 회사가 있기 때문에 잘 선택을 해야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제가 잘 하는 건 아니지만 제 나름 방식으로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QQ든 SOXL 이런 걸 보시게 되면은 계속 올라가지 않습니까? 계속 올라가죠. 지금 이때 지금 RSI 낮았을 때 계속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올라갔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제 지수 추종을 하지 않고 소형주, 중형주 지금 투자를 하면서 다른 분들은 수익을 내고 있는데 자기는 계속 마이너스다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사실 계속 현금이 이제 계속 들어오면은 소형주를 계속 투자를 하면은 나중에는 큰 수익을 더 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생각하는 게 미래를 알 수는 없지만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대형주 같은 경우 상승, 이제 TQQ 같은 경우는 3배 레버리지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수익이 많을 수 있겠죠. 지금 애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게 되면은 40% 정도 여기서 수익이 나지 않습니까? 근데 소형주 이런 종목들은 나중에 되면은 40%가 아니고 이제 200%, 300%, 400% 이렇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전 세계에서 가장 최저점에서 이제 매수하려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이제 새로 진입하시는 분하고 다를 수 있는데, 저는 예전부터 코로나 전부터 계속 투자를 하다가 코로나 때 하락장도 맞고, 그 다음에 코로나 때 이제 저가에 이제 매수하고 그랬기 때문에 수익률이 아무래도 지금 최근에 시작하신 분보다는 이제 수익률이 좋죠. 근데 저 같은 경우 이제 뭘 하고 있냐면은 이제 저는 우선 저는 소액 투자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멀리, 상당히 멀리 가야 됩니다. 10년이든 20년이든 30년이든 계속 투자를 해야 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뭘 하고 있냐면은 최저점에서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디 갔습니까? 제가 유튜브에 가끔 커뮤니티 이제 올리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올립니다. 그래서 이제 종목들이 다양하게 이제 있고 저는 다양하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제가 이제 올립니다. 그래서 여기 타블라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은 제가 이제 최저점을 찾으려고 계속 보고 이제 바닥이 어딜지 모르는 거고 이제 대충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뭐 7불, 8불대라는 거를. 근데 그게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이제 분할적으로 이제 매수를 하락하는 분위기를 탔을 때 이제 하는 거죠. 그러면서 평균 단가를 낮추는 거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 타블라 같은 경우 거의 뭐 최저점에 이제 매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목표 주가 이런 게 이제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거 맞춰가지고 이제 볼 수 있겠죠. 분명히 이거보다 더 내려갈 수 있겠죠. 근데 그렇게 되면은 저한테는 이제 감사하죠. 그렇기 때문에 내려가면은 좀 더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겠죠. 그래서 요렇게 이제 하는 거, 그 다음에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BODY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요거 내려가는 거 계속 기다리고 있으면서 평균 단가를 낮췄고요. 근데 제가 잠깐 이제 놓친 게 늦게 일어나는 바람에 저는 새벽에 이제 여기 장이 열리기 때문에 늦잠을 자는 바람에 매수 시점을 조금 놓쳐가지고 평균 단가가 조금 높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쉬움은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종목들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페이세이프 계속 내려왔죠. 요때 제가 매수를 했었다가 올라가서 아 이제 바닥인가 했는데 더 내려왔죠. 그러면서 또 이제 thank you가 이제 된 거죠. 뭐 더 내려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종목도 이제 요렇게 이제 요쯤에 이제 매수하고 또 내려왔지만은 거의 뭐 잘 잡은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이때가 더 최저점이긴 하지만은 일단 요렇게 해놓고 내려가면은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경우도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스팩들은 10불 미만으로 이제 많이 내려갔고 7불, 8불 요 정도대로 이제 많이 내려온 종목이 있습니다. BARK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매수를 거의 바닥에 이제 했고요.
제가 여기 계속 올렸습니다. 계속 이렇게 올리면서 제 스스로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요런 거 이제 그래서 BODY든 뭐 이런 거 이렇게 했고요. 이제 장기 투자를 위해서 저는 이제 지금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고요. 스윙 같은 경우에는 스윙이랑 장기랑 비교를 하면은 스윙은 여러 번 수익을 계속 내야지 나중에 장기 투자보다 수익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스윙을 자주 하지 않으면은 장기 투자 수익률이 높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AVPT 같은 경우도 10불 대 온다고 제가 여기 가끔씩 올리는데 10불 근접 임박 해가지고 요렇게 제가 지켜보다가 이제 매수를 들어갔고, 요 들어가기 전이 아니고 이미 그 후에 목표 주가가 이제 올랐습니다. 그래서 보통 목표 주가 나타나면은 오를 때도 있고 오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잡아 두었고요. 분명히 더 내려갈 수도 있을 텐데 그거는 이제 모르죠. 그리고 ARVL 같은 경우 보시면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이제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될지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보통 저점보다 이제 괜찮은 종목이면은 떨어지지는 않는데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일단 요쯤에 매수를 조금 해두고 이제 올라가면은 뭐 끝인 거고요. 이제 내려오면은 이제 또 추가로 이제 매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최대한 전 세계에서 최저점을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장기로 이제 가야겠죠. 장기로 결국에는 가야 할 종목들을 찾아서 헤매는 거죠. 그리고 SoFi 같은 경우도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SoFi 보시게 되면은 이쯤이죠. 그래서 일단 매수를 조금 해두었고요. 어떻게 될지 모르죠. 더 내려오면은 thank you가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조금 매수했지만은 그래도 최저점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괜찮은 상황으로 봐서 이렇게 이제 하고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있는 게 제타를 이제 지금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리고 WISH는 뭐 제가 영상으로 이제 말씀을 드렸죠. 이제 요쯤에 제가 매수를 7불, 7불 80, 뭐 요쯤에 7불 70 요쯤에 제가 매수를 했고, 이제 장기 투자이기 때문에 스윙으로 들어간 경우도 있었고 장기 투자용도 이제 있는데, 지금 계속 장기 투자하면은 속상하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올라가리라 생각을 하고 그대로 두고 있고, 만약에 더 내려온다면 이제 thank you 해서 매수를 추가로 해가지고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계기가 이제 오겠죠. 그리고 차지포인트 같은 경우 보시면은 지금 분위기가 더 내려올지 아니면은 이쯤에서 멈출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소량으로 1차 매수를 해 두고 있고요. 그 다음에 CLOV 같은 경우도 지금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종목을 저는 집중 투자보다는 여러 가지 종목으로 이제 매수를 해두고 이제 나중에 결국 되면은 이제 오르는 종목, 뭐 내리는 종목 다양하게 있겠죠. 그 중에 이제 평균을 내버리면은 이제 올라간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게 지금 최저점이 아닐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핵심은 현금이 계속 들어와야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현금, 뭐 저는 소액 투자자이지만 현금을 계속 마련을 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올인은 하지 않고 계속 조금 조금씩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잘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ASTS 같은 경우 보시면은 목표 주가가 29불 요 나온 거 있죠. 그러면서 지금 좀 올라가고 있죠. 저 같은 경우 이때는 매수를 못했고요. 요쯤에 이제 일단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최저점은 아니지만은 일단 요렇게 놔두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길게 보고 이제 가실 수 있으신 분은 계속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을 드리면은, 왜냐면은 소프트웨어 쪽으로 제가 이제 장기 투자 계좌에서 이제 뭐 정리하고 뭐 이런 게 이제 하고 이런 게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최저점에 이제 매수 못한 종목들이 여전히 있죠. 그래서 그런 종목들을 뭐 성격에 따라 다를 수 있는데, 그런 종목을 보게 되면은 그냥 정리를 하고 이제 최저점에 들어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지금 많아가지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지금 탈 같은 경우는 탈탈 털렸지 않습니까? 지금 보시면은 탈 같은 경우 <laughs> 마이너스 70%가 일어났죠. 제가 스윙으로 이제 계속 수익을 내다가 갑자기 지금 이렇게 이제 폭락을 했죠. 제가 조금 비중을 조금 놔두고 있었는데 이제 쭉 빠져버렸죠. 그래서 중국 쪽은 제가 계속 말씀을 따로 드렸지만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확 빠질 때 확 빠지고 오를 때 확 올라가기 때문에 이런 경우 이제 비중을 잘 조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중국 쪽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지금 보시면 점점 매수하기 좋아지고 있어가지고 계속 지금 투입을 계속 조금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 갔습니까? 보시게 되면은 이제 대형주가 있고 소형주가 있고 이제 중형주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형주 같은 경우 거의 30에서 한 50% 정도 빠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리바바 같은 경우 한 이 정도 빠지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디 갔습니까? 핀도도 같은 경우는 50% 정도 지금 빠졌습니다. 네, 요 정도에서 더 빠졌죠. 그래서 최저점은 아니지만은 계속 그래도 이제 장기적으로 중장기적으로 이제 가져가려고 조금 조금씩 이제 매수를 하려고 이제 조금 조금씩 넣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나중에 올라가야 되겠죠. 지금 당장 올라가기가 힘들죠. 지금 요새 분위기가 좀 이렇다 보니까. 그래서 요 DOUYU도 같은 경우도 계속 지금 내려가고 있죠. 그래서 조금 조금씩 비중에 맞춰 가지고 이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지옥의 지옥이 이제 싱크홀이 이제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게 드디어 이 일이 발생을 한 겁니다. 그리고 텐센트는 뭐 여기 텐센트이지만 35% 정도 지금 빠진 거 보실 수가 있고, 메이투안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요 정도 빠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무섭게 내리고 오르고 합니다. 바이두 같은 경우도 한 30 몇 퍼센트 지금 빠졌죠. 아, 50 몇 퍼센트 빠졌죠. 그래서 요런 거 이제 지나와서 보면은 너무 올랐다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지나와 봐야지 <laughs> 알 수 있는 거죠. 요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종목들 다 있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 이제 뭐 조금 조금씩 계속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대형주가 계속 올라가면서 소형주 투자하신 분 입장에서 마음이 불편할지라도 나중에 멀리를 생각해서 이제 계속 성장률이 높은 종목들, 그런 종목을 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오픈도어 은근히 투자하신 분이 많으신 것 같은데 계속 내려가고 있죠. 그래서 이제 혹시라도 평균 단가를 낮춘다든지 뭐 하실 수가 있으면은 계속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디 갔습니까? 프로테라 같은 경우도 많은 분들이 이제 투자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최저점에 이제 매수를 저는 이제 해 보려고 하고 있고, 지금 바닥이 어디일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골든 너겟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 잘 체크해서 이제 지금 이 순간은 혹시라도 마이너스일지라도 나중에를 위해서 매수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CCIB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지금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예전에 이때 매수하고 꼭대기에서 사실 제가 매도를 뭐 우연치 않게 하고 그 이후로는 이제 매수를 하지 않고 그냥 보고만 있었는데 계속 보시면 계속 올라가고 있죠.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못 하고 있습니다. 이 트렌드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보면은 차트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뭐라고 해야 될까요? 중간중간에 매도를 하면은 그 순간에는 좋은데 지나와서 보게 되면은 좀 아쉬움이 남을 때가 이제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센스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은 지금 쭉 빠졌다가 예를 들어서 이쯤 매수를 했다고 치겠습니다. 그리고 매도를 뭐 이쯤 만약에 했다. 뭐 이때는 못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진입을 하지 않고 이때 하더라도 평균 단가가 이제 높지 않습니까? 이때보다. 그러면은 지금 계속 성장할 종목 입장에서는 이 하루 이틀 이 마이너스가 될지라도 올라간다면은 평균 단가가 낮으면은 나중에 되면은 기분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 세계에서 평균 단가가 <laughs> 낮다. 그게 뭐 좋은 건지 아닌 건 모르겠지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제 기준에서는 좀 뭔가 그렇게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이제 있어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스크릴즈 같은 경우도 꽤 많이 지금 내려왔죠. 그래서 요 종목도 보시면은 기회가 되시는 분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MIPS 같은 경우도 지금 최저점에 제가 거의 매수를 해두고 일단 있습니다. 그래서 뭐 더 내려갈 수도 있겠죠. 이제 그런 거. 요거 제가 아쉬움이 남는 게 최저점을 잡았는데 제가 뭐 어디에 홀렸는지 매도를 제가 하면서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가끔씩 이제 아무 생각 없이 매도를 하는 경우가 이제 있는데 잘 생각을 해야겠죠. 단기간에 수익 나는 거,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 이제 고통일 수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수익이 다른 사람들은 수익이 나는데 자기만 수익이 나지 않는다 했을 때 아쉬움이 남는 경우가 제가 좀 버벅거리죠? 있는데 이제 멀리 보고 투자를 항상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수모로직도 보시게 되면은 바닥을 잡고 올라가는 듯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요런 거, 그 다음에 지금 뭐 대형주 같은 경우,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뭐 기회가 이제 본인이 봤을 때 전 세계에서 최저점으로 매수할 수 있다면은 참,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고요. 핀터레스트 같은 경우 지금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매도를 제가 하고 했던 적이 이제 있습니다. 좀, 아쉬움이 지나와서 보면은 이제 아쉬움이 남는 경우가 있고요. 스냅 같은 경우는 제가 가지고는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급등을 했죠. 실적 발표 때. 예전에 더 미리 매수를 했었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그게 그렇게 이제 못한 게 이제 아쉬움이 있죠. 그래서 스냅처럼 이제 소형주, 중형주 같은 경우 갑자기 실적 발표 때 급등을 충분히 하고 끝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 상승 여력이 있기 때문에 좋은 종목을 이제 고르시면은 순간 마이너스일지라도 이제 멀리 보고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했던 이야기 계속 하고 하죠. 대충 요 정도로 이야기를 하는 걸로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거 뭐 말씀드릴 거는 뭐 일단 뭐 없을 것 같은데요. 요 종목도 꽤 많이 올라왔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